안녕하세요. 리뷰라이프입니다.
요새 한파가 계속되고 있어 걱정인데요. 추운 겨울 따뜻한 온기를 제공해주는 놀라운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을 자랑하는 피티씨 온풍기가 있습니다. 온풍기 구매 시 난방 공간과 크기, 안전, 에너지 효율성 등을 고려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피티씨 온풍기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일 대풍량 피티씨 온풍기입니다. 쿠팡에서 이십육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항공기 내에서 사용되는 피티씨 발열체를 장착하여 예열 없이 삼 초 만에 공기를 데워줍니다. 초강력 삼천 와트 피티씨 세라믹 발열 방식으로 넓은 공간을 효과적으로 난방할 수 있습니다. 온풍일 때, 송풍일 때도 삼 단계 풍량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으로 원하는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수면 모드와 잠금 모드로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부드러운 바퀴로 위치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만약 온풍기가 넘어지거나 온도가 과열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리모컨이 있어 멀리서도 사용하기 편합니다. 쿠팡 후기란을 보면 우선 장점은 전원을 켜자마자 따뜻해진다. 바퀴가 부드러워 이동이 쉽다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단점은 무게가 무거운 편이다 라는 평이 있습니다. 두 번째, 딜팩토리 피티씨 파워 온풍기입니다. 쿠팡에서 이십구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피티씨 히팅 방식을 이용하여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전력량이 조절되는 스마트 난방 시스템입니다. 동급 최고 이천육백 와트의 난방 성능을 자랑합니다. 터보모터와 대형 송풍구를 탑재한 고성능 난방기입니다. 이 제품은 국내 최고 수치 난방 효율 영 점 구육으로 난방비 절감형 온풍기입니다. 최대 십오 평까지 난방 커버가 가능합니다. 작동 시 십 초 즉각 발열 급속 난방 시스템으로 금방 따뜻해집니다. 쓰리디 입체 발열을 통해 대류식 난방과 이중 필터를 통해 건조하지 않은 청정 온풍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넘어지거나 과열이 되면 자동 전원 차단이 됩니다. 필터는 분리하여 세척이 가능합니다. 쿠팡 후기란을 보면 우선 장점은 금방 따뜻해진다. 전기세가 생각보다 적게 나온다 라는 평이 많습니다. 단점은 크기가 커서 투박한 느낌이다. 소음이 좀 있다 라는 평이 있습니다. 세 번째, 미니아 전기 히터 피티씨 히팅 송풍 가정용 난로 온풍기입니다. 쿠팡에서 이십만 구천구백칠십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피티씨 난방으로 예열 없이 삼 초 초고속 발열합니다. 팔십 도 각도로 좌우회전이 가능하여 측면까지 온풍이 빠르게 퍼집니다. 센서가 주변 온도를 감지하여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효율적으로 난방이 가능합니다. 네 가지 풍량 모드가 있어 섬세하게 풍량을 조절해 줍니다. 과열 방지 장치가 있고 쓰러질 경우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됩니다. 리모컨이 있어 원격 조정이 가능합니다. 먼지 방지 필터는 분리하여 물세척 가능합니다.
안전 스위치가 있어 어린이와 반려동물의 터치로 인한 작동을 막아줍니다. 분위기를 up시켜주는 무드등이 있습니다. 쿠팡 후기란을 보면 우선 장점은 작동 시 순식간에 따뜻해진다. 소음이 거의 없다 라는 평이 많습니다. 오늘 가장 많이 팔리는 가성비 피티씨 온풍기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피티씨 온풍기를 새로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성능은 가정에서 쓰기 무리가 없으면서도 가격이 합리적인 위 세 가지의 피티씨 온풍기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설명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쿠팡 링크로 구매하실 경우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으며 구매 금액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